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1장 1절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오늘은 배려하는 마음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유명한 노벨 문학 작가인 펄벅 여사가 1960년도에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해질 무렵에 농부가 소달구지에 볏단을 싣고 가는데 자기도 볏단을 짊어지고 갑니다. 그래서 펄벅 여사가 물었습니다. 소달구지에 볏단을 싣고 가면 쉬울 텐데, 그리고 소달구지에 타고 가면 쉬울 텐데 왜 볏짐을 지고 가십니까? 그때 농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온종일 힘들게 일했지만 소도 온종일 힘들게 일했습니다. 짐을 나누어 지고 가야지요. 그런데 또 감나무에 보니까 감을 다 따고 남겨둔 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보았습니다. 저 감은, 남겨둔 감은 따기가 힘들어서 남겨두었나요? 했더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새들을 위해서 까치밥으로 남겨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너무도 감동을 받고 한국에 온 보람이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미국 같으면 달구지에 볏짐도 다 지키고 자기가 타고 갈 건데 한국은 짐을 나누어 지고 까치밥을 남겨두는 것을 볼 때에 그 배려하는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옛날 한국이었습니다.
이웃 사촌이라는 말은 허언이 아니었습니다. 이웃을 친척처럼 가까이 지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서로 돌보아주고, 좋은 일이 있어도 서로 축하해주고, 맛있는 떡을 해도 서로 나누어 먹었습니다. 교회 안에도 형제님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따뜻한 정을 나누며 신앙생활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우리의 마음은 점차적으로 이기주의자가 되고 그리고 메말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우리의 마음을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나누어 주기 위해서 기도하고 나누어 주기 위해서 손을 펴야 합니다. 우리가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우리에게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너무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도 나를 위해서, 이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배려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서로 나누며 베풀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